안녕하세요. 제가 처음 방송하는 엘사 기자입니다. 오늘은 락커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. 락커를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 네. 아, 락커를 어, 어떤 사람이 음악을 듣고 음악을, 음악을 만들고 으아! 막 이렇게 하는 게 락커라고, 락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예전에 남자 기자 생각났죠? 그 이름이 준입니다. 그 준 기자가 락커를 한다는 소문이 있는데요. 어디 한번 인터뷰 해보겠습니다. 준 나와주세요. 아, 네. 이번엔 저도 함께해서 기쁘네요. 엘사님. 네, 안녕하세요. 준 기자님, 왜 락커가 되셨나요? 저는 락커가 되기 위해 재미있는 음악을 만들기 위해 하였습니다. 네, 그렇군요. 이제 안녕히 계세요. 네. 그래서 어, 락커들 막 그런 얘들가 흰 팀을 있다지만 오! 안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누군가가 잘 알아보기 위해 일단 어! 그래서 오늘 갑자기 이상한 사람이 나왔습니다. 피라미드에서 어, 중요한 보석을 알게 되었습니다. 바로 이 보석인데요. 이 보석은 피라미드에 아주 중요한 짝꿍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하지만 반지가 쪼개져서 쪼갠, 쪼갠 그 반지 쪽이 지금 피라미드 안 속에 있다고 들었습니다. 근데 제가 이거를 오늘 아침에 제 집 창고에서 발견되었거든요. 그 집 창고에서 이걸, 이게 발견되었다면 한 개가 있어요. 그런데 그게 어디 있는지 까먹어버렸네. 어... 제가 다시 찾아볼게요. 이번 뉴스는 빨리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러브 뉴스 끝. 러브 사랑해요. 안녕. 내 사랑.